여호와 우리 주여. 이 주란 말은요, 온 세계 주인이란 뜻이에요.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즉 아름답다는 이 말이 원어의 뜻은 아름답다는 말이 아니었어요. 원어의 뜻은요, 위험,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하나님이 너무나 위대합니다. 아름답다는 이 표현보다도 더 강한 표현이었어요. 원어의 뜻이요. 하나님 엄청나십니다. 놀랍습니다. 그냥 시적으로 감상하는 게 아니고요. 이야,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이렇게 대단하십니까? 라고 표현해야지 이 정확한 표현이에요. 예? 크고 놀랍습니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 보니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으로 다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가를 고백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알 것은요, 온 세상이 하나님의 그 권능과 영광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절대 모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지만은 그 이름 모르는 자가 있잖아요. 근데 이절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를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야. 이 다윗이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때로는 사울이 힘들게 했지만 때로는 누가 힘들게 했습니까? 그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다윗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정말 다윗의 삶에는 괴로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고 왕위를 차지하려고 할 때요, 맨발로 도망갔거든요. 또 사울이 군대를 풀어서 삼천 명을 동원해가지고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그의 모습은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래서 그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요, 주의 대적, 이 적들로 자기는 어린아이들과 젖먹이 같은 초라한 존재란 겁니다. 알겠습니까? 어린아이, 주의 대적은 강한데 어린아이들과 젖먹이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리 약한 자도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권능을 세우시는 이유는요, 그 대적들이 어떤 대적이냐? 우리가 상대하는 대적이 아니고 주의 대적입니다. 주님이 상대해 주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난 모든 문제를요, 여러분이 앞장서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주님이 앞장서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요, 우리의 죄를 다 받아서 그분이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주님은 우리의 대적인 죄와 싸웠잖아요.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는 주님이 언제나 적을 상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나는 모든 문제를요, 여러분이 상대하니까 우리가요, 너무너무 지치는 거예요. 그리고 보십시오. 극과 극의 비유예요. 주의 대적과 어린아이와 젖먹이. 그러니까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뭐라 했습니까? 물마, 물매 들어가면서 골리앗 보고 한 말이죠. 예, 너는 칼과 단창을 가지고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간다 하고 물맷돌을 가지고 던졌는데 이 돌이요, 주의 대적의 손에, 주의 대적이니까요, 주님이 그를 상대하셔서 이 다윗 소년이 던지는 게 얼마나 세겠습니까? 근데 그 돌이 이마에 박혔다. 얼마나 돌을 세게 던지면 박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상대하신 거예요. 주님이. 할렐루야. 그러니까 형편없는 무기. 저기는 칼과 단창이지만 여기는 물맷돌. 이 물맷돌은 어디에 쓰는 거냐면요, 양을 칠 때 그 주위에 뭐 사나운 짐승 오면요, 쫓기 위해서 쓰는 거지요, 죽이는 도구 아닙니다. 근데 그 물맷돌을 주님은요, 그 대적의 대적 앞에서 잠잠하게 하는 거예요. 잠잠하게. 우리가 어떤 문제 만나도요, 주님이 상대하신다는 겁니다. 그 주님의 능력이 뭐냐? 손가락으로 만드신 손가락. 이 손가락 가지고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쉽게 표현하면 말씀으로 했다고 말하지만요, 이 말을 이해를 못하니까 우리 인간에게 이해시키려고 하신 말씀 뭐냐 합니까? 손가락이란 겁니다. 주님은요, 이 세상을 굉장히 가볍게 만드십니다. 굉장히 놀라우신 하나님이셔요. 할렐루야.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푸신 달과 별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가장 인간은요, 초라하게 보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정하신 겁니다. 하나님은요, 만물은 그냥 존재하게 하시고 시간 되면 소멸되지만요, 인간은요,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앞에 뭡니까? 영화와 존귀의 삶이 있고요. 우리는요, 멸망과 파멸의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요, 직접 우리 인생의 삶에 내가 너와 너의 삶에 이 땅에 모든 존재하는 것이 하나님이 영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물질 세계는 필요가 없는데 우리 인간에서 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만날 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가 상대해 주겠다는 겁니다. 주의 대적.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주의 대적. 할렐루야. 내가 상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기도가 도와주십시오 보다도 주님께 맡기는 기도가 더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가 주님의 대적의 자리에 서면 안 됩니다. 그죠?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리에 서면 안 되잖아요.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가 대적인데, 이사야서 일 장 보니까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겠다. 왜? 그가 대적이 돼서 예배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는 겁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된다. 너희들 예배를 드리고 하는 것도 내는 수양이 배불렀다. 그거 내가 필요한 게 아니야. 진짜 필요한 것은 너희들이 내 앞에 나오는 어린아이 같고 젖먹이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나오는 게 필요해. 그걸 내가 받기 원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의 삶에서 언제나 우리 대적이 있습니다. 대적 앞에서 있는 어린아이와 젖먹이밖에 안 돼요. 그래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 주님의 위대하심의 역사는 온 세상에 충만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대적의 자리에 서면 안 됩니다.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정말 정말 벗어야 돼요. 주님 대적이 되어 주십시오 하는데 네가 내 대적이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주님의 대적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주님의 대적이 되지 않을까? 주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기도하면요, 저는 언제나 문제 만난 사람에게 세 가지를 부탁할 때가 있습니다. 첫째는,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회개할 것이 없는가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 문제가 해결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결단하는 거예요. 결단.
음, 세 번째는요, 이제 이것을요, 내 문제를 주의 손에 맡기며 편안하게 믿음으로 가지고 이것을 응답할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그래서 그 인내의 시간이 뭐냐? 기도 시간이에요. 이게 기도하면서 이게 안 무너지게 하는데, 오늘 기도했잖아요. 기도하는데 또 밖에 나가면 또 무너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거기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게 넘치게 주시니까요. 거기서 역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로. 저는 우리 은희 권사님 생각하면서 계속 기도합니다. 하나님, 길 가면서 생각이 딱 오잖아요. 하나님, 주의 대적이, 주의, 주의 대적을 물리쳐 주시라고. 그를 치료해 달라고. 우리 승리해야 됩니다. 오늘 세 가지 기억하시죠? 첫째로 회개할 것, 둘째로 하나님께서 거룩한 손, 세 번째로 이제 우리는요, 기도로 맡기면서 가야 합니다. 이 기도가 없으면 안 됩니다. 세 가지.